가운데 받아줘야 돼. Good, 민찬.
오우. 오우. 오.
아, nice. 와, 민찬 good.
오, nice cut. Nice cut. Nice cut. 오. Nice, nice.
아, nice. 준호 nice.
감사합니다. 어, nice. 아이고. 오. Nice cut.
Nice, nice.
됐다. 아, 까비.
달라고 해봐, 달라고 해봐. 준호 줘. 야.
Nice cut. 오.
와, 들고.
동서 해결해야 돼.
아우, 까비.
줘? 달라고 하면 줄게.
Nice. 아우.
계속 올려봐.
됐다.
해가!
천천히 해야 돼. 5대 4야. 뒤에 가. 헤이. 아니야, 천천히. 됐다, 됐다. 뒤에 봐.
하기 free. Good. 아우, 까비. Nice cut.
사이. 슈팅.
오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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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벌려야 돼. 좁잖아. 우리가 좁아 지금. 넓게 서봐. 어, 뛰어봐. 가. 가. 이거 와.
Stay, stay, stay.
Sorry, sorry.
자, 들어오는 거, 나오는 거 다 봐야 돼, 하나씩. 오케이. 오늘 왼쪽, 왼쪽. 들어오는 거.
오, nice.
위치 good이야, 민규.
Nice.
Good, 형.
오.
Nice 준호.
Nice.
Nice. 아, 좋아.
Nice.
Nice 한기. 한기 형 무조건 알지.
공이야? 공? 공이에요?
이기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하나 이기고 있습니다.
이기고 있을 것 같은데?
네.
어.
Good.
먹혔나? 이 쿼터에.
이 쿼터에 네, 이 쿼터에는 안 먹혀요.
지금 이거 안 먹혔지? 그럼 하나 아니면 두 개일 것 같은데? 하나.
네, 하나 이기고 있습니다.
아, 기록하고 있구나.
네.
콜, 콜, 콜. Back, back, back.
아, nice. 리턴.
아우, 까비.
Nice 노.
오, nice. 안돼, 안돼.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아우, 까비. Nice, 가자. 아우. 오!
하하,
하하, nice.
Nice 상기.
시제. 자니야.
아, 이거 어시지, 이거 어시지. <laughs> 뭐야, 컨디션 괜찮으면 자주 나와.
다 기록 다 해요?
어, 우리 다 하고 영상도 다 찍어. 너도 선수 등록 돼 있어.
나 옷이 한 세 번 한 거 같은데.
너 선수 등록 다 돼 있어. 너 올해 나오면 바로 기록 시작.
그래, 나도 있어?
너 다 등록돼 있지. 예전 경기들.
너무 예전이다. 나 수술하기 전.
어, 아닌데 다 어차피 어플에 남아 있어가지고.
인스타?
아니, 어플이 있어. 기록하는 어플이.
너네 그것도 있잖아, 인스타.
우리 인스타도 있고 저기 유튜브도 있지.
오!
인스타 요새 안 해.
그래?
편집 귀찮아가지고.
맞아. 인스타 귀찮아. 야, 니네 거 팔로우 돼 있는데?
우리 안 올라온 좀 됐고 유튜브는 매 경기 그냥 노편집으로 올리니까. 아, 좋아 좋아.
오.
가자. 니 거다 니 거다.
오.
아, 그렇지. 나이스 교.
잘 먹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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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숟가락만 들고 댕기네.
0.95골이다 이거.
하나만 하나만. 걸려.
우리 갈수록 강한 패가 하나씩.
올 때까지 기다려. 더 와도 돼. 나 갖고 와. 나오면 시작. 나오면 시작.
나이스 컷.
그렇지. 자르면 롱이 가자.
아이고 까비.
아유, 까비. 아, 좋아. 아니, 롱 의식하는 것만으로 좋아. Good.
오. 와.
Nice.
까비 까비 까비.
버려 버려. 버려. 해봐. 아, 쏘리 쏘리.
탄! 교!
반대 슬슬슬. 반대 슬슬슬.
나가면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